할렐루야. 8월 14일 금요일 5분 말씀 묵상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가치 있고 의미 있는 일을 찾으라고 한다면 그건 사랑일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쏟아붓고 계시는데 하나님의 사랑의 힘으로 넉넉하게 승리하시는 은혜의 하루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로마서 8장 31절로 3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37절 말씀에 보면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말씀하고 계시고, 또 39절 말씀에 보면 그 어떤 것도 하나님의 사랑에서 우리를 끊을 수 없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것으로 말미암아서 오늘도 넉넉히 이기는데 무엇에서부터 이기게 하시냐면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 누가 뭐뭐하리요 이런 단어가 네 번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 네 가지에서 하나님께서는 사랑의 힘으로 우리를 이기게 하십니다. 첫 번째, 누가 대적하리요. 31절 말씀에 보니까 오늘 우리들에게 무슨 말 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를 대적하는 세력이 있는데 우리가 넉넉히 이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나를 위해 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나 때문에 이 땅에 예수님 보내주셨지요. 그리고 32절 끝에 말씀해 보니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래서 어떤 대적이 있다 할지라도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신 그 하나님의 사랑의 힘으로 대적을 이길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는 누가 고발하리요 그랬습니다. 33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누가 고발하리요. 지금도 어둠의 세력, 사탄 마귀는 계속 우리를 고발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너 이거 못했지, 저 사람 이거 못했어요. 계속 고발하는 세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무슨 일을 하든지 주눅들 수밖에 없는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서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셨는데 그 다시 살아나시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뭐라고 선포하시냐면 33절 끝에 말씀해 보니까 의롭다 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선포하십니다. 나를 아무리 고발한다 할지라도 최종 심판자가 되시는 하나님이 의롭다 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라고 고발하는 것에서 그 주님의 사랑의 힘으로 이기게 하십니다.
세 번째, 누가 정죄하리요 그랬습니다. 이 정죄는 고발과 다른 것은, 고발은 소송이겠지만 정죄는 매일의 생활 속에서 나에게 지적을 하는 거예요. 너 이거 못했지? 저거 못했지? 양심에 자꾸 지적을 하는 거예요. 이것 때문에 우리의 삶이 계속 피폐해지고 주눅들 수밖에 없지요. 그런데 이 정죄로부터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넉넉히 이기게 하십니다. 34절 말씀에 보니까 나를 위해서 예수님이 죽으셨고 나를 위해서 예수님 살아나셨습니다. 그런데 그 정죄로부터 뭘 해주시냐면 하나님의 우편에서 지금도 나를 위해서 간구해주고 계십니다. 34절 끝에 말씀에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아무리 많은 사람이 나를 정죄할다 할지라도 나를 위해서 간구하시는 예수님의 힘으로 정죄에서 자유가, 기쁨이 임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누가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35절 말씀에 보면 환난, 곤고, 박해, 기근, 적신, 위험, 칼, 이 모든 어려움과 고난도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37절 말씀에 넉넉히 이긴다라고 했는데 어떻게 이기냐면 하나님의 사랑으로 넉넉히 이기느니라. 39절 말씀에 그 어떤 것도 그 어떤 사람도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라고 결론 짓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 우리의 입술을 벌려서 하나님을 사랑합니다라고 고백하시고 어디에 있든지 무슨 일을 하든지 사랑의 힘으로 승리하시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힘, 그 사랑의 힘으로 오늘도 내 하루가 살아야 될 기쁨과 가치와 의미가 있습니다. 넉넉히 이기는 사랑의 하루가 되게 하시고 주님을 멋지게 사랑합니다라고 외치는 그 말 한마디에 우리의 삶이 풍성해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